자, 오늘 GTA5 레이스가 아니라요.
버릇이야 버릇.
오늘 GTA5 Last Team Standing Survive the Bot, 그러니까 봇한테서 살아남는 그런 작업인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딱 좋다.
게임 벌써부터 망했다.
근데 인원이 많은 게 좋긴 해, 솔직히.
뭐야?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당신은 도망자입니다.
가운데 뭔가 있어, 해골 표시가.
야, 잠깐 탱크 있는데?
깜브라.
야, 이거 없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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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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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쏜다!
피해, 피해.
나나나나나!
아, 안 맞아. 바로 죽여.
나랑 놀자.
오! 튕겨 죽었어! 튕겨 죽었어!
나랑 놀자.
아, 오지마 미친놈아!
내가 복수해줄게.
오지마!
여기야 지금 나 있어.
여기 안 보고 있어? 아! 안 돼!
오! 난가! 나다! 난가! 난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난가!
야!
모장이야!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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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야, 나
아! 세호야, 너 혼자 남았다. 버텨야 된다. 야, 차에서 왜 불이 나? 안 돼! 시동이 꺼졌어!
시동이 꺼졌어.
이것이.
야, 근데 작업 신기하긴 하다. 진짜 운빨로 한번 해볼까?
그냥 돌기만.
아니, 그냥 가만히 있기. 다
존나 가까이 있어야지.
벽에 붙어요, 차를. 벽에 붙어요, 차를.
잠깐만.
나 아니야.
본인 싸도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다음은 난데. 다음은 난데. 다음은 난데.
아!
아!
가면은 내가 마지막으로 살아남아.
그래, 가만히 있어. 무조건 가만히 있어.
아니, 빨간색이 가까이 있는 거 맞아 저거?
가만히 있어. 어, 뭐야?
탱크 불난다.
탱크가 왜 불이 나?
왜 불나?
야, 이 새끼.
어? 야, 왜 니들 움직여? 야! 야, 니들 왜 약속해, 이 개자식들아! 야, 니들이 이쪽으로 와.
아니, 우리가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번 판에?
아, 니네 거기 있어.
아, 왜 바꾸자며?
아, 움직이지 마! 꺼지라고!
나 지금 올라간다. 나가는 각오하고.
어?
나네.
다음. 응, 우리 아니.
맞네. 앞에 없으니까 <laughs> 반응 안 하네.
괜찮아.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라? 기규야? 기규야!
야, 이게 결국 돌아야 되네 계속.
돌아, 돌아 그냥.
이거 빨간 선 안에 있으면 안 된다니까?
안에 들어가면 죽어.
오.
우리 사랑은
빙글 돌고.
한 번이라도 미끄러지면 안 된다.
부딪히거나 그러면 안 돼.
안으로 돌지 마, 이 새끼야! 아!
아니 이거 우리 팀 억까야 이거.
응, 알바 아니? 오, 얘 왜 벌써 돌아가냐?
뭐야?
왜 나 노려? 아, 왜 나야? 아니다.
난 아니. <laughs> 난 아니.
공대다, 공대다.
아, 우리 팀이네?
응, 이렇게 돌면은 못 맞춰. 응.
어딜 계속
못 맞춰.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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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이 자식! 공을!
돌아갔다, 돌아갔다. 방대입니다, 방대입니다, 방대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야야야야야야.
돌아갔어, 돌아갔어, 돌아갔어.
야야야야야. 안 된다.
으아.
기교야 버텨.
우와.
버렸어.
진짜
진짜 우리만 다 4kill이야.
그니까.
다 데스야.
다 뒤졌어 우리만. 오케이. 오케이.
와, 저기가 5명 팀.
와, 여기 와, 팀 좋다 야 여기.
야, 여기
여기 0명인데?
아, 아까 안 당해. 이제 어떤 느낌인지 패턴 알았어.
이미 패턴 다 파악함.
아, 아까 전에 내 패턴 알아서 안 맞았음.
응, 가만히 있으면 그만.
가만히 있기 금지. 가만히 있기 금지.
탱크 가까이 가기 금지.
박님도 가만히 있음.
누가 내 축구공 치웠어?
아,
야! 안녕.
난가, 난가, 난가. 나다!
야, 쟤는 팀을 바꿔도 죽냐?
야, 우리 팀 근데 잘한다, 잘한다. 이영석 박냄 에이스다 이거.
아니 근데 저기 저렇게 가까이 붙어있어 가만히.
나이스!
죽었는데?
자기 혼자 가서 죽어서
야, 이제 가까이 붙어있는 거 하지 마.
앞을 보고 운전해 그럼.
멈추기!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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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야야, 일부러 일부러 부딪혀, 일부러 부딪혀!
미안하다.
나다!
일부러 부딪혀!
미안하다.
으아! 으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일로 온다.
으아, 제발! 으아!
박냄 조져, 박냄 조져, 박냄 조져, 오케이.
야야, 붙어라, 붙어라, 안 된다, 붙어라, 붙어라, 안 된다, 붙어라, 붙어라, 버텨라, 붙어라, 붙어라, 안 된다, 붙어라, 버텨!
아무 탈 없이 이기게 해주세요.
못하라!
야, 한 명 희생해가지고 박냄,
안 돼, 안 돼, 붙어라, 안 된다.
아, 다 우리 당했어 씨.
나 운전사야 이제. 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 아이, 나 아니야!
야, 너 잘 죽는다.
야, 박냄이 죽어라.
나 아니요. 나 아니요.
죽어라.
박냄이 죽는다. 박냄이 죽는다. 박냄이 죽었다.
박냄이야, 박냄이야. 박냄이 죽었어.
다음 누구야? 다음 누구야?
난 이영석 믿어. 난 이영석 믿어.
구석에 막아라.
안돼, 애기야. 왜 하필 그 타이밍에?
무탈이 죽었어.
나나나나나나나.
영석이 형? 영석이 형 엔진이 형 영석이 형.
야, 영석이.
영석이 형 엔진 블로우는 안 돼.
안 돼, 때려.
영석이 형 안 돼.
움직여. 움직여 제발.
어? 이거 이겼다.
뭐야, 이거 다 죽었는데?
아니 왜 지나가다 그냥 맞아 죽냐고.
영석이 형.
방향 보라고.
영석이 형 엔진 블로우 돼서 가만히 있었는데 이겼다. 역시 어이 이영석이 믿고 있었다고.
어째서?
네가 믿어줬기에 승리를 가져왔다.
그래.
이렇게 쓰면 네가 맞는다.
나가.
싸운다.
나가. 오, 사무장이다.
아니 나 왜?
또 죽었어.
락스타 편집기 녹화 좀 하자 이 쏠그리 늙은이야.
오.
난 또 한 번 이영석을 믿어본다. 이영석을 믿어본다.
업어치기.
오버치기.
여기 있어요.
뭐야?
업어치기.
오버치기.
어!
우리와
뭐야?
저기 있어요.
죽겠다. 야, 죽겠다. 넘버 2 죽는다.
네가 number 2니까 뒤진 거다.
그냥 뒤에서 number 2였네.
야, 녹화 좀 하자.
아!
아, 폼을 그만하게.
아, 내가 퍼블이다. 아, 내가 받았.
오케이, 박냄 그만.
으 나다.
안돼.
으 나다.
안돼. 왜 멈춰 있는 거야?
아, 멈춰 있다는 거는 블럭을 한.
안돼.
아, 나다. 아! 아!
너 언제 마지막까지 살아남냐?
야, 나도 그러고 싶은데 관전밖에 안 돼.
후라 보고 있어. 후라 보고 있어.
다리
아무탈!
야, 주석이. 야.
뭐야?
야, 인기 불어, 인기 불어.
야.
됐다, 됐다, 꺼졌다.
아까기라 뒤로 숨어. 아무탈 뒤로 숨어.
어?
아무탈 뒤로 숨어. 아무탈 뒤로 숨어. 야, 아무탈 뒤로 숨으라고.
또 쏴,
그렇게 있어. 뭐야 이거?
어?
근데 둘이 같이 죽었어.
아, 무승부다, 무승부다, 무승부.
자꾸 내 뒤에서 신호타고 있어요.
<laughs> 야, 아니다.
아, 날 왜?
우와, 형.
나다.
헤헤헤. 헤헤, 죽어라.
하고 계십니다.
어!
사모장이다. 사모장이다.
어, 까! 형 반대로 들면 되지 않을까?
여기 있다. 밥 먹어라.
여기 있다, 먹어라.
어?
먹어?
바뀌었어.
나보다 저쪽이 더 맛있어?
근데 이거 막판인가?
야, 무타리한테 갔다. 아니구나. 다시 왔다.
죽여. 우리 둘 할 수 있어.
야이 들아! 야이 새끼들아!
야, 마법의 주문이냐?
야, 뽀뽀 쪽 하더니
아니, 앞으로 와. 앞 좀 봐, 앞 좀.
야, 생호야 마무리 좋았다.
자, 오늘 GTA5 Last Team Standing Survive the Bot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나 작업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